자, 이번에는 미얀마 출신의 와이안이라는 작가님의 만평입니다. 이분은 지금 미얀마 독재 정부의 탄압을 피해서 미국에 망명 중이라고 하네요. 자, 그림 속에 트럼프가 묘비에 헌화를 하는 모습인데 묘비가 재밌어요. 틱톡이 묻혀있는 거예요. 알아이피는 Rest in Peace, 편히 쉬소서라는 뜻이고 조만간 틱톡을 미국에서 몰아낼 걸로 보이죠. 이유는 뭐 틱톡이 중국 기업이라서 위험하다는 건데 지금 미국 내 틱톡 사용자가 일억 칠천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틱톡을 대신할 앱으로 이용자들이 대규모 이동하고 있는, 그러니까 갈아타고 있는 플랫폼이 레드노트라는 게 있는데, 근데 웃기는 게 이 레드노트도 중국 플랫폼이래요. <laughs> 그럼 뭐 이제 레드노트도 없애야겠네. 그냥 뭐 대환장 파티입니다. 자, 다시 그림을 보시면 틱톡의 묘비 뒤에는 화웨이의 마크가 붙어있는 묘비도 보입니다. 화웨이도 트럼프가 퇴출시켜버린 중국 기업이죠. 자, 이탈리아의 파올로 롬바르디라는 작가의 그림입니다. 야, 이거 진짜 명작입니다. 뒤에 공장에서 매연이 뿜어져 나오는데 연기 속에 트럼프의 얼굴이 어른거리고 앞에 한 아이가 울면서 뛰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은 천구백칠십삼 년 퓰리처상을 수상한 역사적인 사진을 오마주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전 당시 소이탄의 마을이 불타고 아이들이 막 울면서 뛰어나오는 장면인데, 특히 요 사진 속 가운데 이 소년은 옷에 불이 붙어서 그걸 벗어던지고 울면서 뛰고 있는 거죠. 자, 전쟁이라는 게 뭔지 진짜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진인데, 트럼프는 기후위기 이런 거 안 믿는 사람이잖아요. 에너지 가격을 확 낮춰서 산업을 부양하겠다고 석유를 뭐 무제한 퍼올리겠다고 선언했죠. 그리고 취임식에서 파리 기후협약의 탈퇴를 선언하고 바이든 시절에 만든 모든 환경 규제를 다 철폐해버렸습니다. 자, 트럼프 이 점 영은 지구 환경의 재앙이고 이게 미래 아이들에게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경고하는 그림입니다.